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일정실업입니다. 일단은 이 종목 추천 영상 아닙니다. 추천까지 해드리는 영상 아니고 일단 전형적인 정치 테마주기 때문에 일단 분석만 해보자 라는 마음에서 접근해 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이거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지금 현재 위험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미 수경이 떠 있죠. 그리고 뭐 기타 여러가지 위험 요소들이 있는데 이 부분 좀 자세하게 분석하면서 혹시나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 아직 수익 실현 못하신 분들의 그분들의 입장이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조심하시라 라는 의미에서 한번 영상을 촬영하는 거고요. 물론 이후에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도 분명히 나오겠죠. 테마주기 때문에. 요즘 가장 핫한 정치인이죠. 이제 정치인이 되신 한덕수 씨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최근에 연구하고 테스트한 결과를 모두 집약해서 이제 트레이딩뷰 지표와 챗GPT를 활용한 차트 분석 방법, 이거 정말 쉽거든요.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직접 분석하시라고 관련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딩뷰 활용 방법부터 그리고 챗GPT, 프롬프트 명령어까지 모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공유 받아가시고 앞으로는 본인이 원하시는 종목 집에서 편안하게 직접 한번 기술적 분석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기술적 분석이라는 게요, 결국 그 전문가들도 어디선가 뭘 배웠기 때문에, 학습을 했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이다 라는 의견들을 내놓는 건데, 이 학습 이제 AI가 합니다. AI가 충분히 할 수 있고요. 트레이딩뷰 지표에다가 지표를 몇 개 추가를 해줘야겠죠. 이 지표가 바로 데이터니까요. 이걸 학습을 시켜서 우리가 직접 분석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까지 왔습니다. AI 종목만 매수하실 게 아니고 이제는 직접 AI를 활용을 해보셔야겠죠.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여기 번호 있죠. 010-7318-9563 여기로 문자에 뭐 지표든 분석이든 뭐 이런 내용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보내주시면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 문자 보내기 나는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 지금 영상 하단 내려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 있으니까요. 여기로 문자 그냥 뭐 지표든 아니면 뭐 청소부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뭐 본격적으로 일정실업 분석에 조금 들어가 보자고요. 좌측 일봉, 우측 분봉입니다. 차트 보기에 앞서 일단은 뭐 내용들을 조금 정리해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일단 일봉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뭐 장기 횡보 후 급등을 했다, 이 말은 매집이 있었던 거예요. 매집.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이 400억이 안 되는 종목이고요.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테지만 정치 테마주로서가 아니었어도 아무튼 어떤 식으로든 테마주 만들어서라도 편입됐을 거고, 이런 급등 패턴 몇 번은 나왔을 종목입니다. 제가 왜 이런 걸 확신을 가지고 말을 하느냐, 이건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리고요. 자, 아무튼 장기 횡보 후 매집이죠. 매집 후 급등을 한 전형적인 테마주 패턴 보여주고 있고요. 4월 말 거래량 급증과 함께 뭐 첫 번째 양봉이 출현했는데, 이거는 한덕수 씨가 대선 출마한다라는 소문이 들리자마자 이런 식으로 한번 거래량이 급증되면서 급등이 한번 보였었고요. 그 다음날 바로 뭐 상한가 직행했고, 그리고 이후에는 뭐 계속 급등에 급등에 급등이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가 현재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거래량이 일단은 이전 대비 10배 이상이에요. 10배 이상이라는 건 그만큼 뭐 시장에 관심이 어마어마하다는 거겠죠. 계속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개미들도 같이 올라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일단은 제가 영상 초반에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조금 경고드리는 목적으로 영상을 찍는 것도 사실 큽니다. 지금 상당히 일단 과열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 세력의 집중 매집 후 단기에 폭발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언제 개미에게 던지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물량 언제 던지고 세력이 빠져나가느냐, 이 부분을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늦게 들어갈 생각하시는 분들 이 리스크를 감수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종목뿐만 아니고 다른 종목을 조금 바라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뭐 1분봉을 본격적으로 봐야겠죠. 우리는 일단은 단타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단타는 역시 분봉을 바라봐야죠. 일봉은 전체적인 흐름을 바라보려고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고요. 일단은 4월 중순까지는 완전한 정체 구간이었죠. 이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세력의 매집이 의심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후에는 뭐 한덕수 씨 출마설 새어나오면서, 그리고 이후 출마까지 하시면서 지속적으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구간별로 뭐 조금 자세히 보자면 4월 25일 여기서 바로 첫 번째 급등이 있었고요. 이후에는 뭐 수경이 붙을 만큼 뭐 계속 급등만 하고 있는 종목이죠. 이런 종목이 무서운 게 이게 언제 급락을 할지 모릅니다. 이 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거듭 강조드리는데, 저 부분 조심하셔야겠고, 일단은 세력성 흐름이라고 지금 뭐 AI도 분석을 하고 있죠. 결과적으로 세력이 100% 붙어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다. 이게 뭐 저와 AI 둘 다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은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 이 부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일정실업 같은 경우에 한덕수 씨와 어떤 연관이 있냐면요. 일단 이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죠. 정치 테마주기 때문에 뭐 대부분 학연, 지연, 혈연 뭐 셋 중 하나겠죠. 당연히 여기 보시면 일정실업 부회장을 민간위원으로 위촉한 인연이 있어서 테마주로 묶여 있습니다. 뭐 뻔하디 뻔한 테마주 패턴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왜 이 종목이 위험하다고 거듭 강조를 드리느냐. 이 종목 상폐 대상입니다. 상장 폐지 대상 종목이고요. 무엇 때문에 상장 폐지 대상이냐. 자, 여기 보시면 일단 미충족 기업이에요. 미충족 기업이고 어떤 부분을 미충족했느냐. 여기 보시면 자, 시가총액을 충족하지 못하는 코스피 상장사거든요. 여기 나와 있죠. 일정실업. 총 뭐 일정실업 말고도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 일단은 2027년 상장 폐지 대상입니다. 물론 뭐 바로 상장 폐지가 되진 않겠지만 이 정도로 사실 회사 상황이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세력의 대상이 되었겠죠. 이 종목은 아마 조사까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가총액도 뭐 400억 미만이고, 그리고 잠시 차트로 돌아가서 보시면 지금 좌측이 일봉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 세력이 꾸준히 매집을 한 구간이 계속 보이죠. 자, 언제부터냐면 제가 의심하는 구간입니다. 제가 의심하는 구간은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서부터 엄청 장기간이죠. 작년 12월부터 올해 4월까지 약 한 5에서 6개월 정도 세력이 장기간 매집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든 테마주를 생성해냈을 거고, 그게 이번 조기 대선 테마로 묶이면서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전형적인 작전주입니다. 이거 제가 볼 때 금감원에서도 아마 유심히 바라보고 있을 겁니다. 조만간 조사도 시작할 것 같고, 그만큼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일단은 이런 종목 사전에 미리 캐치를 하셔서 포지션 잡아두신 분들은 당연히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런 분들은 뭐 본인이 노력을 하신 거니만큼 당연히 수익 가져가셔야죠. 그러나 지금 저처럼 아니면 우리처럼 테마주란 이유로 조만간 저 종목 한번 진입을 해볼까라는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게 걱정돼서 사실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도 있어요. 이 종목 좋아 보입니다. 이 종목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라는 영상보다는 저도 개인 투자자 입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도 전부 뭐 개인 투자자시잖아요. 여기 뭐 세력 없으시죠? <laughs> 아무튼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위험한 종목들은 저라도 한 번씩은 좀 체크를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로 일단 시가총액 400억 미만 전형적인 세력의 먹잇감이 되기 좋은 종목이고, 그리고 약 5개월 이상의 매집, 장기간의 매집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폐, 상장 폐지 위험까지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뭐 회사도 부채가 많을 테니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또 어느 정도 일정량 정리하고 뭐 부채 상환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뭐 대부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상당히 여러 군데 뭐 지뢰처럼 좀 깔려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좀 반드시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고, 차라리 뭐 다른 테마주를 좀 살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번 연휴간은 일정실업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건드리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그냥 지켜만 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도 뭐 이런 식으로 테마주들, 작전주들 만나보실 수 있는 뭐 날이 올 수도 있어서 뭐 경험 삼아 이 차트는 공부하는 용도로 한번 지켜보시는 거 뭐 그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일정실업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해봤고요. 미리 들어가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뭐 충분히 드실 자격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뭐 달달한 수익 한번 실현하시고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들어갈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이 영상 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리스크가 곳곳에 깔려있는 지뢰 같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 지뢰는 피해가야죠. 여러분들을 생각해서 제가 제작한 영상이니만큼 이 영상 보고 한 분이라도 손해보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단 한 분이라도 덜 손해를 보신다면 이 영상을 제작하는 보람이 있겠죠. 자, 아무튼 오늘 일정실업에 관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